여기 공주의 고마다락 왔어요. 어, 통컴퍼니에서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등 마케팅, 홍보 뭐 이런 거 판로 개척 좀 도와주기 위해서, 아니 우리가 좀 배우기 위해서 왔는데 첫 번째 시간으로 잘 파는 사람들로 고마다락의 민광동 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어, 우리가 뭐 컨설턴트가 됐던 강사가 됐던 간에 소상공인들의 어떤 제품을 팔아보면 이런 게 있어요. 잘 파는 사람들 아니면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 잘하는 사람의 어떤 그 공통분모가 있고, 좀 미안하지만 안 되는 사람들은 또 안 되는 사람들의 공통분모가 있어요. 어떠세요? 잘 파는 사람의 뭐 어떤 공통분모, 좀 안 되는 사람의 공통분모 이런 것들은?
네. 음. 네. 원래 뭐 경영에서도 전략을 수립을 할 때 아니면 뭐 싸운다거나 할 때도 이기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움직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예. 잘 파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본인이 채널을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채널 안에 어, 가망 고객들의 그 관계가 이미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잘 파는 사람이 이 상품의 어떤 조작을 해가지고 잘 판다기보다는 그 관계 안에서 상품을 그냥 소개했던 것 뿐이고, 그러면 평상시에 관계가 있었던 분들의 니즈가 맞아떨어지면 판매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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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 조찬 세미나에서 다뤘던 뭐 책들 중에 뭐 잭 트라우트의 포지셔닝에 보면 어, 마케팅은 인식의 영역이라고 했고, 상품의 어떤 조작을 하기보다는 고객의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고민하잖아요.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근데 많은 분들이 뭔가를 판매하려고 할 때는 본인이 판매하는 상품, 그러니까 제품이나 서비스에 뭔가를 조작을 하려고 많이들 하세요.
음. 음.
그런데 그거보다는 잘 파는 분들은 채널과 관계를 이미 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판매가 될 수 있는 걸 그냥 얹혀 놓는 것 뿐이죠.
어, 여기서 말하는 채널은 과연 뭘까요?
네. 여기서 말하는 채널은, 어, 일단 소셜미디어 채널도 될 수 있어요.
음,
어, 내 홈페이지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쇼핑몰도 될 수 있고, 고마다락 같은 경우에는 요 공간도 채널이 될 수 있죠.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고객이나 혹은 가망 고객이나 나를 아는 누군가와 연결할 수 있는 그 뭔가 매개체.
음.
예. 그게 어떤 사람은 쇼핑몰이 매개체가 될 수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유튜브, 페이스북, 뭐 네이버 블로그, 여러 가지 뭐 다른 채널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그런 의미에서 그게 채널이에요.
음, 결국 그 채널 안에서 내가 얼마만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느냐, 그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 네. 어.
그러니까 뭐 관계를 만들어가고 그 사람들하고 어떤 신뢰를 쌓아가고 이런 거 자체가 나의 어떤 활동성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럼 예를 들어서 고마다락 케이스 가지고 좀 말씀드릴게요.
네.
고마다락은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고마다락 공간을 채널로 만들기 위해서 이 공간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했어요.
음,
왜냐면 이 공간이 채널이 돼야 되니까, 이 지역에서는.
음, 음,
두 번째로는 어, 이 지역 분들이 아니더라도 고마다락을 알려야 되니까 네이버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죠.
음,
그러면 그때 네이버와 페이스북이란 채널을 통해서 고마다락을 알렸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인스타그램을 해보니, 아, 공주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 분들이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더라. 그럼 인스타그램을 채널로 삼아서 고마다락의 소식을 알리자. 그러면 인스타그램이 채널이 되는 거죠. 유튜브 채널은 다들 유튜브를 가지고 뭔가 홍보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제가 유튜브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관찰하고 있는 중이고, 하지만 이 관찰하는 과정 중에 유튜브도 고마다락의 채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채널은 어, 내가 뭔가 알리려고 하는 매개체, 수단을 채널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 채널 안에 어, 내 상품을 소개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책방지기의 라이프스타일이나 일상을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예, 어, 그렇죠.
음, 음.
예. 그렇게 하면 채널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결론은 이제 주변 사람들 얘기가, 그러니까 민광동은 민광동 자신이 브랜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주변에서. 그 말에 대해서 어, 난 그렇다?
예. 예. 뭐 일면 인정하죠. <laughs> 예, 일, 일면 인정합니다. 일면.
<laughs> 일면 인정하고 또.
예, 근데 그거, 그리고, 어, 그 안에서 그 신뢰를 유지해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예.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뭐 엄밀히 뭐 명확하게 뭔가를 딱 정리를 하긴 좀 애매하긴 한데, 어, 뭔가를 하나 판 이후에는 그 뒷단에까지 계속 신경 쓰려고 노력은 많이 해요.
음, 음,
그, 그 다 잘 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 일예로 어, 이십 대에 했던 보험 영업했던, 했을 때 저한테 보험 계약했던 친구들 보험을 아직도 봐주고 있으니까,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음, 음,
안마 의자를 좀 팔고 이제 끝났는데 <laughs> 뭐 수리 의뢰 들어오면 어떻게든 제조사하고 연결해서, 아, 수리하는 과정에서, 어, 수리를 하는데 불편함 없게 하려고 뭐 이렇게 노력을 하는, 하고 있으니, 예, 뭐 그래요.
음, 음. 본업으로 돌아와서 어렵잖아요, 요즘.
예. 어렵죠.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어렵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는 사람은 잘 나가고 있고, 또 아닌 사람은 또 아닌 음. 부분들이 있어요. 컨설팅이나 강의나 뭐 멘토링이나 코칭이나 이, 이 일을 이렇게 접목해서 하면서 내가 컨설턴트로서 스타트업들이 이거는 좀 했으면 좋겠다.
예.
이건 좀 지켰으면 좋겠다.
예.
이긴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본인이 얼마를 벌어야 될지가 명확하게 숫자로 나와줘야 되죠.
음, 음, 음,
어, 다 비용 제하고 내가 집에 가져가는 돈을 얼마를 만들 건가, 이걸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고, 두 번째는 본인이 이 사업을 하는 어떤 목적이 있을 텐데 가치관이나 본인이 생각한 라이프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품기획 로드맵에서도 사업 타당성 기획을 할 때 처음에 살펴보는 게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가 우리 회사의 전략적인 방향이나 상품 포트폴리오하고 맞는지를 살펴보는데, 그거를 자그마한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난 이걸 내가 왜, 왜 하려고 하는 건가?
음,
내 라-, 내가 생각한 라이프스타일은? 그럼 나는 얼마 정도를 벌면 되지? 이게 명확하게 결정되어야 이 돈에 맞춰서 사업 모델들이 만들어질 수 있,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의외로 그냥, 그냥 많이 벌어야지 아니면 뭐, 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 그걸 제일 먼저 해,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래, 그래야 뭔가 사업을 하는 중에 만나는 뭐 사기꾼들이라든지 어, 이런 사람들도 다 그 필터링을 통해서 걸러낼 수가 있거든요.
통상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나 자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자기 노동력 갈아 넣는 거는 비용으로 생각을 다들 안 해요.
안 하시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자기 인건비를 꼭 넣고 계획을 세워야죠.
네. 그쵸?
예, 저도 여기서 월급 받거든요.
예.
예, 월급 별로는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월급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면 정말로 이 목표치가 달라지니까 KPI가 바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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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못하더라고요. 그걸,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카페 하나를 차려도 자기 월급이 백만 원인지 이백인지 삼백인지를 정하고 이걸 비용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냥 열심히 <laughs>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못하죠. 예. 그래서 그- 저도 그게 왜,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기본적인 회계에 대한 공부를 안 하세요.
어, 음, 음,
낯서니까 안 하는 거는 이해는 하는데, 그런데 이제 저도 창업교육 쪽에 있다, 있었잖아요.
음,
그, 이제 지금도 있는, 있지만 <laughs> 보면 사실 강사들도 잘 몰라요. 강사들도 어떤 재무적인 관점에서 사업계획서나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하는 강사가 없어요. 뭐 그게 뭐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사업을 오래 했던 분들은 감으로 쌓, 쌓여져 갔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야, 이거는 원가가 얼마 정도 돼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차, 사업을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 시행착오 전에 미리 그거를 말 그대로 기획 과정을 제대로 거치면 그걸 예상해 볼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걸 안 하시더라고요. 못 하시는 거죠. 예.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예. 예.
못하.
공부가 필요하죠.
음, 음,
그래서 여기서도 고마다락에서 전에 창업교육 했을 때 어떤 분이 정말 잘 파는, 잘 팔리는 아이템인데 막상 여기서 원가 계산을 해보고 해보니 안, 마-, 마진이 안 남는 걸 계속 열심히 팔고 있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
음.
이러, 이러시는 거예요. 예.
근데 사실은 그게, 그게 회계랑도 연결이 되겠지만 가격 정책이랑도 연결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예, 맞죠.
그죠? 예, 예, 예.
그 가격을 다루려면 회계의 기본적인 내용을 다룰 수 있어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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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격을 어떤 식으로 결정하는지에 대한 그 고민이 별로 없어요. 이 교육이나 컨설팅 쪽에서도.
그렇죠.
예.
네네네. 모르니까 그러지 않을까.
모르죠. 예.
어, 그쵸. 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기업체에서는 가격을 결정하고 있, 있죠.
음, 음, 음.
나름대로의 어, 논리를 가지고 결정을 하고 있는데, 뭐 시중의 책을 보면 거의 다 행동경제학에 기반한 가격 결정에 대한 심리를 다루고 있는 책이고, 경제학 책은 우리하고 좀 동떨어져 있는 수요 공급 법칙에 의해서 가격을 얘기하고 있죠.
음, 음.
근데 사실 가격은 현실에서의 가격은 그렇게 결정되지 않고 있잖아요.
사실은 가격 공부는 따로 해야 되는 부분이기는 하죠.
따로 해야죠. 예.
따로 해야 되고 되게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예.
그리고 또 그걸 또 다루는 컨설턴트가 많지 않고, 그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웃긴다. 채널, 그러니까 오늘, 오늘 첫 시간으로 그 공주에 있는 고마다락 민광동 대표랑 뭐 이런저런 얘기했죠. 어떻게 보면 풀타임으로 강의를 들은 것 같은 귀한 자-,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 코로나 전국에 자영업으로 일하시는 분들, 또 스타트업 준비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어떤 인터뷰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우리도 이 채널 마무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